안녕하세요. 소마한의원 백정흠 원장입니다. 오늘은 목 근육을 이완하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많이 뭉쳐 있을 때 대부분 이렇게 그냥 주물주물 주무르거나 심하면 이렇게 우둑우둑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잘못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둑우둑 하는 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고요. 목 근육을 너무 세게 누르거나 꼬집거나 하시는 것도 해서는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칭 한답시고 너무 크게 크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목은 뇌의 일부라고 그랬죠. 항상 강조합니다만 뇌를 세게 막 이렇게 주무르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부드럽게 자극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목에 있는 근육들은 되게 섬세하고 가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럽게 하시길 바랍니다. 목 근육을 이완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MET, Muscle Energy Technique이라고 그래서 근에너지 기법이라고 번역되는데요. 우리 운동 중에는 두 가지 운동이 있습니다. 하나는 등장성 운동, 그러니까 긴장이 같은 운동, 하나는 등척성 운동, 근육의 길이가 같은 운동, 두 가지로 나누는데, 그러니까 벽을 미는 것 같은 이런 건 힘을 주고 있지만 근육의 길이는 일정한 운동을 등척성 운동이라고 그러고요. 힘을 계속 준 상태에서 팔을 굽혔다 폈다 할 때 긴장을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걸 등장성 운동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근육의 길이는 늘어났다 줄었다 변화가 되죠. 등척성 운동을 이용해서 근육을 순간적으로 이완하는 게 MET, 근에너지 기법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머리를 뒤로 밀면서 그와 똑같은 힘으로 손으로 저항을 주면 이렇게 되겠죠. 이 모습을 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때 흉곽을 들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저항을 주고 그 저항을 버티면 이 뒤로 미는 근육들이 일시에 이완이 됩니다. 유지하는 시간은 각자의 호흡에 따라서 다른데, 호흡이 짧은 사람들은 3초에서 4초, 호흡이 긴 사람들은 7초에서 8초, 혹은 개인의 호흡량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힘을 너무 억지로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 내가 줄 수 있는 힘의 30%에서 많게 50%, 최대 50%, 그냥 한 30, 40% 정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드럽게 하셔야 됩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머리로 밀고 손으로 지탱하고.
이때 마찬가지 호흡이 중요한데요. 숨을 크게 코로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이건 모든 운동에 다 적용되는 공통적인 원칙입니다. 할 때 미주신경이 자극을 받아서 우리 몸을 훨씬 더 빨리 이완시킵니다. 콧노래를 불러도 좋고요. 또는 콧노래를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숨을 더 훨씬 더 길게 느리게 쉴 수 있습니다. 그게 콧노래를 하는 또 하나의 이유이고요. 뒤로 밀었으면 앞으로 밀어도 되겠죠. 밀고 지탱하고, 마찬가지 옆쪽도 마찬가지죠. 밀고 지탱하고, 밀고 지탱하고. 고개를 비스듬하게 돌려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회전을 줘도 됩니다. 고개는 이렇게 회전시키고 손은 이렇게 저항을 주면 되겠죠. 이렇게 회전 저항을 주셔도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고개는 이쪽으로, 손은 이쪽으로 이렇게 저항을 주는 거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항을 주고 저항에 버티는 순간 그 힘을 주는 근육들이 일시에 이완되는 걸 느낄 수 있는 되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목이 아파서 꼼짝도 못할 때, 예를 들어 이렇게 하는 동작에서 힘이 든다. 그럼 이 동작에서 이렇게 자극을 주는 거죠. 이렇게. 만약 예를 들어 이렇게 돌리는 자극이 안 된다. 이렇게 돌릴 때 목이 많이 아프다. 그러면 이렇게 힘을 주시면 됩니다. 숙일 때 아프다. 그러면 이렇게. 뒤로 젖힐 때 아프다. 이러면 이렇게. 아플 때마다, 아픈 동작마다 다 하셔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다 하셔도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픈 사람의 99%는 목이 뭉쳐있다 책에 나와 있으니까 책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지탱하는 횟수, 지탱하는 시간은 3초에서 7초, 8초, 10초까지 늘려도 아무 상관없고요. 그건 본인의 호흡량에 따라서 하셔도 되고, 하는 횟수는 2번, 3번 그 정도에서 하셔도 됩니다. 여러 번 굳이 안 하셔도 한두 번만으로도 충분히 이완됨을 느낄 수 있고, 눈을 감고 하시면, 눈을 감고 이걸 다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6가지 동작을 다 하시고, 많게는 8가지 동작이 되겠죠. 하시고 난 다음에 눈을 탁 뜨면 세상이 환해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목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 머리로 가는 뇌 혈류량이 늘어나면서 머리도 맑아지고 눈도 맑아지는 여러 가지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